아이쿠, 도를 아십니까? 퇴치법. 어떤 멍청하게 생긴 남자가 소개팅을 했다. 그런데 너무 못생겼다고 여자에게 퇴짜를 맞았다. 멍청한 남자는 여자 한 번 못 사귀어봐서 너무 슬펐다. 그렇게 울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. 그때 갑자기 어떤 예쁜 여자가 다가왔다. 멍청한 남자는 심장이 벌렁거렸다. 예쁜 여자가 말했다. 도를 아십니까? 관상이 정말 좋으세요. 저랑 잠깐 얘기 좀 나눌까요? 그러자 멍청하게 생긴 남자는 너무 실망했다. 그럼 그렇지. 내 주제에 무슨 여자가 생기겠어. 갑자기 짜증이 확 밀려온 남자는 이렇게 말했다. 아이쿠, 아가씨가 보기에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Hit you with that do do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아이쿠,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